우리 호재원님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백, 우리 백 에스엠님 감사합니다.
호재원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만 이천 원 고마워.
고맙습니다. 또 우리 현민이가 아까 만 이천 원 선물해 주셨네요.
근데 더 쏴줘.
모두 감사해요.
형님 역전 가능한 겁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오늘 너무 많이 지면 안 되지.
운장이 형 요즘 자주 지는 것 같아.
자, 이제 제대로 갑니다. 진짜로. 음, 제대로 간다. 자, 아니야, 하이템 브루드링, 아씨. 야, 이번 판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 떠올랐다. 떠올랐어. 구칠삼으로 시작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구나. 오케이. 고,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렇게 하면 되네. 굳이 spire build를 갈 필요가 없었네. 여러분, 구칠삼으로 갑니다. 구칠삼. 구칠삼으로 가서 완벽함, 완벽함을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구칠삼을 하면 상대가 corsair 많이 못 모으잖아. 그죠? 그러면은 지금같이 이래 overlord 다 썰리는 그런 대참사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구칠삼으로 시작해서 히드라 딱 한 부대만 찍어서 여덟 마리는 공격, 네 마리는 corsair 막는 거, 아, 그렇게 사용해주면서 상대를 좀 이렇게 푸시하고 나서 이 퀸으로 넘어가는 고전략. 어, 괜찮았어. 좋아. 음, 오케이. 완벽합니다. 지금 거의 계획만큼은 거의 이제동이야. 지금 계획은. 자, 계획은 거의, 거의 이제동입니다. 다라라라. 자, 일단 요걸로 앞마당을 돌아서 나가볼까? 쫙! 앞마당 이미 지었지롱. 근데 얘는 앞마당 방해할 생각이 없네. 얘는 뭐지? 드론 드론 저글링. 뭐야, 넥서스 바로 박아버리네? 아, 드론 찍었는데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음. 아, 상대, 상대 플레이 보니까요, 캐논 위치가 굉장히 뒤에 있잖아. 이거는 굳이 구칠삼 하는데 힘을 빡시게 안 줘도 되겠네. 어, 막말로 히드라리스크 네 마리만 찍어도 되겠다. 진짜로. 자,
에프비에이치 버블사랑 누님 풍선풍선 별풍선 백 개 고마워.
아이고, 버블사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쏴줘. 제이디에이치디.
고마워요. 뭐라고요? J, 제이디에서 에이치디라고요? 음, 잘 보십시오. 흑운장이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어요? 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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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계속해서 드론 본진에. 어우, 왜 이렇게 놀고 있어? 놀지 마세요. Hydralisk Den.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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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거는 히드라를 사업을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히드라 사업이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씨, overlord 안 찍었네. 아씨, 큰일 났네. 아, 어떡하지? 아, overlord를 안 찍었잖아. 일단 히드라 속업으로 먼저 합니다. 왜냐면 이게 건물들이 튀어나와 있어서 굳이 내가 막 빠르게 그거 할 필요가 없어. 사업할 필요가 없어. 그죠? 드론 하나만 더. 드론 하나만 더. 아, 여기 히드라 찍으면 되겠다, 바로. 드론. 땡, 땡, 땡. 자, 저글링, 아, zealot 나옵니다. 아, 괜찮아요. 다 예상, 예상했던 대로니까. 오! 놀래라.
신동빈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오천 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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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공돌이 이불 속에서 뒹굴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퇴퇴.
아, 동빈이가 감사합니다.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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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히드라는 요 정도만 찍고 이제 나머지 올드론 하면 되겠죠? 아, 동빈이가 오천 원 감사합니다. 따! 어어? 내 드론. 가자. 이거 잡어. 이제 올드론 찍으면서. 와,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달려, 달려. 히드라 달려. Hatchery 째줍시다 이제 빠르게. 그죠? 그렇지. 어? 잠깐만, 이러면 사업해야 되네. 아, 뭐야. 이러면 사업해야 되네. 어이씨. 뭐야, 커세어도 벌써 날아왔어? 왜 이렇게 잘해 요즘, 요즘 친구들. 나 일단 포토캐논 많이 짓게 만들었으니까 괜찮겠죠? 퇴! 퇴!
사업이 되면은 바로 때릴 수 있게 미리 배치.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하냐, 애들. 거... 구 번. 아씨, Overlord 또 찢었네.
한국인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드론 한 타임 더? 오케이, 포지도 깼고. 오케이, 됐다. 우리 한국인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여기다 붙이고 이제 여기서 Queen's Nest랑 드론 두 개 더, 히드라 공업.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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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무다, 무다. 그렇지. 완벽한 체제, 완벽한 체제에 이르렀습니다. 음, 오케이. 짤 거 다 쬐고. 두루르.
이상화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오, 여기서 퀸 바로 뽑아주면서 퀸 네 마리 뽑고 원큰, 원큰에 파이브 퀸, 파이브 퀸 뽑아주면서 바로 원큰.
근데 더 싸줘. 무한기세 재밌게 봤습니다. 한국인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그리고 뭐야, 어, 터뜨렸네. 됐어, 됐어, 됐어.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상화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히트정분이님 풍선풍선 별풍선 쉰 개 고마워.
고맙습니다.
근데 더 싸줘.
오케이. 오, 우리 히-, 히트 정보님 감사합니다. 오십 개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high templar 많잖아. 이거 봐. 체제가 저렇게 될 수밖에 없어. 진짜로. 진심으로. 그러면은 이거를, 와, 조졌다. 됐다. 일 번. 거의 완벽합니다, 지금. 아, 준비된 사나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를. 이 전략을 완벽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돌아온 사람이다. 발업도 안 됐어. 발업도 안. Psionic Storm 쓰세요. 스톰 쓰세요. 스톰 안 쓴다고? 안 쓰면 말고. 빰, 빠밤. 자, 드론 숫자 확실하고. 드론을 세 마리만 더 찍을까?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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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아직 업그레이드 되려면 멀었죠? 오케이. 깔쌈하게 피해주고. Ensnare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빰, 빠밤.
자, 들어가서 밑에 거만 점사! 그렇지. 오케이, storm 다 뺐어요. Overlord 속업 대놨지. 오케이. 어, 어. 상대가 진출하면은 바로 타이밍 잡으면 돼. 자, Overlord 찍고 몰멀 체크. 퀸 mana가 백이십입니다. 이 정도면 이제 한 방 못 나오지? 그죠? 어, 이- 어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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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마나 백. 오케이, 마나 마나 완벽해. 이게 완전 그거네. 구칠삼으로 압박 지대 넣어놓으면은 나올 때쯤에 딱 이 High Templar 저격할 수 있는 그 사이즈가 나오네. 퀸. 자, 히드라. 어, Observer? Observer 잘라주고. 뭐지? 어.
히트정분이님 풍선풍선 별풍선 쉰 개 고마워. 근데 더 쏴줘.
자, 제가 밀어, 밀어붙이겠습니다. 어. 떠! 떠! High Templar 다 잘랐어요! 오! 뭐야, 왜 이래? 정면. 다 꼬라박어. 어? 뭐야, 혼자서 storm을 저렇게 많이 쓴다고? 안 돼! 아. 아, 다 잘랐는데? 뭐야?
에리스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근데 더 쏴줘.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부터는 상남자의 싸움이다. 랠리 다 찍고. 자, 지금부터 이제 상남자의 싸움을 들어갑니다. 그렇지. 어디 한번, 어? 어? 상남자의 싸움! 가자! 좋아, 이제, 아씨, 뭐야, 이거. 밀어붙여, 밀어붙여. 어?
어? 아, 타이밍이 지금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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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엘에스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근데 더 쏴줘.
조졌다. 밀어야 돼. 못 밀면 진다! 어? 엘에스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매일 하는 컨텐츠 지금은 안 정해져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세? 야, 상대는 넥서스 저렇게 많이 지었는데. 어? 어? 잠깐만, 근데 아직 한 번의 기회는 더 있어요. 어우, 쉣. 조졌다. 아씨. 아, 이거 다섯 마리 놀고 있었네. 크다. 아, 얘네도 놀고 있었네. 진화 완료. 인스네어다? 인스네어의 힘이 어떠냐, 친구. 느리지? 오씨. 야, 뭐야. 인스네어 한 방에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데? 와, 인스네어 대박났어. 와, 인스네어 대박났어. 야, 전투력이 급, 급격히 떨어지는데, 토스가? 어, 빨리 이거, 빨리 이거 깨. 그렇지. 어, 뭐야. 전투력이 급감하잖아. 여러분들, 브루드링 개쓰레기 같은데요? 와, 이거 설마? 와우. 자, 이제 여섯 시 밀자. 와우. 야, 퀸! 야, 두 번 돌리니까 겁나 좋아. 야, 한, 첫 번째 썼을 때는 개뚜레기였는데 두 번째 쓰니까 겁나 좋은데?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걸 여기다가 얘네들한테만 걸어놓고 무빙 땡겨서 zealot만 끌어들여서 싸우기. 와우. 이러면서 양 사이드로. 그렇지. Let's go. 아, zealot한테 걸어야 되나봐. zealot이 좀 아, 아프네. Overlord.
하, 여섯 시, 하. 근데 아직 방심하면 안 돼, 진짜로. 멀티수가 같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입니다. 아시겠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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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또! 마법 또 쓸 수 있어.
유현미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고마워.
또!
근데 더 쏴줘.
피해.
형님 저번에 디스 걸어서 복귀공형이랑 히오스했던 사건은 어떻게 마무리됐어요?
어.
궁금해서 이빨을 못 닦고 있습니다.
예, 그거 아직 진행 중이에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자, 다시 가자, 여섯 시로. 음. 히드라. 그렇지! 또! 조졌다. 와. 야, 방금은 ensnare 때문에 이겼다, 진짜로. 야, ensnare 괜찮은데? ensnare 한두 방은 괜찮네. 아닌가? 어, 공속도 떨어지긴 하지.